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구독자 1만 명을 찍은 기념으로 Q&A를 하기로 했었는데, 그래서 100여 가지의 Q&A 질문을 할 겁니다. 여기는 제 방이고요. 일단 부문을 3가지 정도로 방송 관련 질문 부분, 게임 관련 질문, 식품과 물품에 관련 질문, 생활에 관련 질문으로 이제 코너를 4가지 코너로 나눴고, 100가지라서 하나하나 다 자세하고 막 5분씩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speedrun으로 딱딱 생각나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이 방송을 하게 된 계기. 이거는 제가 항상 이제 가끔씩 말씀드리는데, 제가 오버워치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오버워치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메르시가 다인부활이 됐을 때였어요. 그때 메르시로 이제 금화를 찍었었거든. 그때 제가 여자만 가입할 수 있는 카페, 이제 여성 게임 카페를 가입하고 있었어요. 제가 낯을 엄청 많이 가리기 때문에 이제 좀 편하게 게임을 하고 싶어서 게임을 즐기고 있다가 카페 회원이 금화 메르시 방송하는 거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아 그러면 내가 방송을 해보겠다 하고 시작을 한 게 방송의 첫 계기가 된 거예요. 방송 안 할 때 뭐 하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방송 안 할 때는 거나 영상 편집하고 모바일 게임하거나 아니면 지인분들이랑 같이 게임하거나 끝! 방송 영상 중에 최 top3. 저는 제 영상을 찾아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제 목소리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지금 그냥 딱 머릿속에 생각나는 거 꼽으라면은 머리만 나오게, 초록색깔 옷 입어가지고 머리만 나오게 했을 때 그때 그 클립 영상이랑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이제 저스트 댄스 하는 거, 첫 저스트 댄스 했었을 때 너무 웃기더라고요. 애가 하는 게. 비세라 클리너, 구사원, 개사원, 아이도 생각납니다. 방송하면서 제일 행복했었을 때, 그리고 재밌었었을 때, 역시 아무래도 후원을 받을 때가 행복했었을 때가, 제가 옛날에 엄청 장문의 편지를 한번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굉장히 좀 행복했어서 지금 머리에 남았을 때, 지금 그분은 매니저를 맡고 계시거든요. 재밌었던 순간? 아, 엄청 재밌었을 때가 한 번 있었는데 진짜 막 시참해가지고 눈물 콧물 다 빼고 웃었을 때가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근데 그냥 여러분들 이 채팅 치는 거 보면 그냥 웃길 때 많아. 방송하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 후원이 가장 안 터질 때가 가장 힘들었을 때, 그때가 진짜 피크로 힘들었죠. 그냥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걸 알게 됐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나 자체를 좋아하는 게 아니란 걸 깨달았을 때 그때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방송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영상에 나오는 사람 top3. 한 분은 그 루시우. 제 팬이, 남팬으로 나온 루시우 그분이 뭔가 좀 그냥 의외로 웃겼고, 구사원이, 개사원이 진짜 너무 생각이 나요. 저 가끔 생각이 나서 혼자 존나 웃기고, 그 저번에 옵치 노래방 그 한 소절 부르고 바로 알기 그 있잖아요. 노래 제목 맞추기 거기 영상에 나왔던 그거는 클립은 없고 생방송 스트리밍 영상 채널에 나오는데, 그 다시 돌아와줘라 불러주셨던 분, 그분이 너무나 기억에 남는다. 전업 유튜버로서 힘든 점. 회사를 다녔을 때는 그냥 일 나가는 것 자체가 힘들고 그냥 그 자체가 싫었어. 회사 가는 것 자체가 싫고 그랬는데 지금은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는 거라서 게임을 하는 게 싫어지진 않는데 그냥 뭔가 점점 하락하는 나를 보면서 방송을 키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냥 그게 힘든 것 같아요. 유지가 되지 않는 걸 볼 때. 근데 만약에 그게 유지가 되고 계속 이득이 생긴다면, 이익이 생긴다면 힘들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이 해결되면 전혀 힘든 점이 없는 듯? 에이펙스 시참할 건지. 지금 에이펙스가 계속 튕기는 현상 때문에 저도 지금 못하고 있어서. 미래에도 방송을 할 건지, 미래에 대한 계획. 하고는 싶은데 이대로 가면은 못할 것 같아요. 원래 계획은 뭐였냐면 계속 계속 이제 영상 같은 거 올리고 시청자도 많아지고 구독자도 많아지면서 너도 나도 이득을 보면서 재미있고 즐거운 방송하고 이제 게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일상생활 같은 것도 같이 올리면서 이제 약간 이제 GS 편의점 스타일로 이제 이것저것 다 그냥 재밌게 하는 그런 방송을 하고 싶은 포부와 꿈이 있었는데 그 현실적인 벽에 막히다 보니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다음 질문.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점은 진짜 제발 지켜주세요 하는 점? 막 당장 생각하려니까 생각나는 건 없는데 뭔가 막상 이제 그런 상황이 닥치면은 진짜 아, 왜 저러지 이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 다음 질문. 무서운 게임 또 할 건지. 아, 그럼요. 무서운 게임 또 하죠. 게임 방송 말고 뭐 다른 것도 할 생각이 있는지. 그러니까 브이로그도 한 달에 한 번씩 꼭 올릴 예정이고 계획을 짜고 있고 커버곡도 마찬가지고 ASMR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림 그려주는 컨텐츠 다시 할 생각이 있는지. 아, 그럼요. 아이패드가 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걸로 컴퓨터로 연결을 해가지고 할 생각입니다. 예전 outro 북은 뭐인지. 그거 제가 그 저작권 없는 음악 인터넷 쳐가지고 랜덤으로 나온 거 뒤에 잘라 쓴 거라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시청자분들, 내가봄들한테 보여준다면 둘 중에 뭘 할 건지. 오페라 그리고 랩. 오페라가 그래도 좀 자신이 있네요. 근데 랩도 나쁘지 않은데? 데바데를 안 하는 이유. 데바데를 안 하는 이유는 이게 질문은 이제 두 달 전쯤에 온 건데 그땐 정말 재미가 없었고 요즘에 좀 재미가 들렸는데 5월 2일 목요일부터 데바데 블러드 포인트 이벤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데바데를 할 예정입니다. 구독한 유튜브가 뭐가 있는지. 저 구독한 유튜브 없어요. 그냥 봐요. 구독 안 하고. 이번에는 게임 관련 질문이에요. 게임을 잘하게 된 계기가 뭔지. 그냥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계속 게임을 했었고 중학교 때 1학년 때부터 FPS를 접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 26살이 되기까지 계속 계속 FPS를 놓은 적이 없어서 그냥 기본적인 스탯이 완성된 것 같아. 그리고 그 당시에도 게임을 잘했었는데 아마도 타고난 듯? 에헤? 요즘 최애 게임, 모바일 배그? 에임 연습을 따로 하는지. 안 합니다. 내가 기억하는 생애 최초의 게임. 아, 이게 초등학교 3학년 때 하던 무슨 게임이 있는데 그게 정확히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무슨 불도 막 나오고 미로 같은 거 찾고 막 그런 건데 근데 서커스 게임 이런 건 아니고 전 진짜 그게 제 첫 게임이에요. 오버워치 최애 맵, 네팔이나 일리오스 좋아해요. 오버워치 영웅들 중에 하루를 산다면 누구를 선택할 것인지. 트레이서로 살 것 같아.
역행을 쓸 수 있잖아. 다음 질문. 급식 때 미쳐 있었던 게임. 저 급식 때 스페셜 포스라는 게임에 진짜 미쳤었어요. 스페셜 포스 1부터 2까지 진짜 안 미친 적이 없어. 다음 질문. 배그 실력을 높이기 위해 조언을 해준다면, 예전에 배그 일진으로서 많이 죽어봐라. 그러니까 많이 죽어야 되는데 계속 똑같이 죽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한번 죽으면 그 상황에서 아, 내가 이렇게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죽을 땐 또 다른 이유로 죽어야지 같은 이유로는 죽지 말자 뭐 이런 거. 영웅 대사 중에 제일 좋은 거 오버워치. 전 그 아나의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이거를 좀 좋아해요. 개꿀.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임은 언더테일. 그래서 이번에 언더테일 리와인드라고 해서 다시 영상을 남기고 싶어. 너무 좋아서. 만약 게임을 만들다면 어떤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은지. 진짜 주인공은 존나 세고 다른 것들은 다 죽이는. 다음 질문. 라이스 할 때 취향이 누구인지. 맥스, 클로이, 레이첼. 저는 레이첼이 좋아요. 맥스랑 클로이는 둘이 사귀고 나는 레이첼이랑 사귀었으면 좋겠다. 다음은 식품과 물품 질문을 넘어가겠습니다. 주량과 최애 안주. 소주는 싫어해서 안 먹고요. 맥주는 싫어요. 소주는 2병 먹어요. 참이슬도 2병을 먹었었는데 자몽이슬도 2병을 먹더라고. 근데 말이 2병인데 이상 마실 때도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막걸리는 한 병 먹으면 가요. 근데 막걸리를 더 좋아해요. 안주는 견과류, 야채 이런 것만 아니면 돼. 저녁을 뭐 먹었는지. 아직은 먹지 못했습니다. 장어를 먹을 것 같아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 저는 고기류를 진짜 다 좋아해요. 싫어하는 음식. 야채 들어간 거, 견과류 들어간 거, 콩 들어간 거, 피망 들어간 거, 피클 들어간 거. 꼴도 보기 싫어. 계란 반숙이 좋은지 완숙이 좋은지 둘 다 싫어요. 하지만 완숙이 좋은 것 같아. 노른자를 싫어하니까 완숙은 노른자를 예쁘게 뺄 수 있잖아? 반숙은 녹잖아. 디저트를 좋아하는지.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어요. 수육 부먹인지 찍먹인지. 저는 찍먹입니다. 진짜 붓기만 해. 손절이야. 번데기 싫어해요. 굴 좋아해요. 홍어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별로일 듯? 돼지 껍데기 괜찮아요. 민트 초코 민트 극혐. 녹차 먹을 순 있는데 안 먹을래. 오이 좋아해요. 약밥 진짜 개극혐. 굶음. 가지 그냥 먹기 싫어. 건포도 별로던데? 회 좋아해요. 곱창 좋아요. 막창 좋아요. 닭발 맛있어. 콩국수 순대 좋아요. 아끼는 물건. 그냥 팬들이 주신 물건은 다 아끼고 팬들이 준 거 말고는 그냥 저냥 다 대충 사는 듯. 시리얼 먹을 때 우유 먼저인지 시리얼 먼저인지. 제가 시리얼을 안 먹는데 만약에 그리고 시리얼을 물이랑 우유랑 먹는 걸 싫어해요. 그냥 시리얼만 먹는 걸 좋아하지. 만약에 그렇게 먹는다면은 시리얼 먼저.
딱딱한 복숭아파인지 물렁한 복숭아파인지. 무조건 물렁한 복숭아. 딱딱한 복숭아 먹으면 위에 천장 입천장 까져서 짜증나. 쌀떡볶이인지 밀떡볶이인지 두 개가 뭐가 다르죠? 둘 다 좋아. 짬뽕인지 짜장인지 짬뽕. 비냉인지 물냉인지 비냉. 빵인지 면인지 빵. 근데 면이 만약 까르보나라라면 까르보나라, 그 외라면 빵. 아침을 먹는지. 아침 안 먹습니다. 저 아침 안 먹어요. 다음 질문 이제 생활 질문인데 약간 애인 있는지 질문. 없습니다. 저 애인 없고요. 혈액형 뭔지 B형이에요. MBTI가 뭔지 인프피, 인프피. 책이나 영화 취향이 뭔지. 저는 서스펙트하고 미스테리하면서 불가사의하면서 잔인하면서 귀신 안 나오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막 소우, 버뮤다 삼각지대도 그런 것도 좋아하고, 가보고 싶은 여행지 디즈니 월드 가보고 싶어요. 일본 말고. 근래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 그래도 생각나는 건 그래도 팬미팅 했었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래에는. 슬럼프 극복하는 방법. 근데 사실 여기에 대해선 제가 할 말이 없는 게 저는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이 게임 말고는 없어요. 그것도 잠깐 있는 거지 근본적으로는 극복이 안 되거든요. 그냥 극복이 안 되는데 살아가는 거야. 방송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지도 않아서 진짜 다 그만두고 하기 싫은데 해야 돼. 안 하면 안 되니까. 안 하면은 내가 살 수가 없으니까요. 당장 이거 말고는 하는 일이 없는데 이거라도 해서 1,000원이라도 진짜 그 8시간 동안 1,000원이라도 벌지 않으면 나는 그 다음 달에 엄마 생활비, 내 뭐 집비 같은 거, 뭐 카드값 이런 걸 아무것도 못 내고 그렇게 되면은 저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게 싫어서 일상생활을 망가뜨리지 않고 계속 계속 영상 작업도 안 멈추고 뭐 방송 계속하고 뭐 할지 뭐 할지 생각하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냥 그게 살아가는 이유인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슬럼프를 극복하시고 싶으시다면 일을 구한 다음에 집을 하나 사세요. 그러면은 슬럼프고 뭐고 그냥 하게 돼요. 언제부터 멋졌는지. 제가 아버지가 진짜 잘생겼었거든요. 아버지가 키도 180에 넘으시고 유전입니다. 찡긋. 평소 좋아하는 문구나 단어, 모토, 노력하면 이루어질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 요즘에 하고 있어요. 인생 영화 토이스토리. 저 토이스토리는 진짜 제 인생 영화예요. 토이스토리 1, 2, 3 다 좋아하고 진짜 다 장면 하나하나 다 기억나고 계속 봐도 안 질리고 볼 때마다 울고 진짜 너무 좋아. 이제 안 울지도 100번 넘게 봐서. 한 1억 번 못. 내가 생각하는 내 성격. 제가 생각하는 내 성격이라. 약간 필터가 없이 그냥 내뱉는 것 때문에 그런 언제 자고 언제 일어나는지. 원래 계획은 7시에는 잠들어서 한두 시에는 일어나는 게 생각인데 요즘에 영상 편집하느라 잠을 못 자가지고 11시나 12시쯤에 잠들었다가 보통은 다 6시에는 일어나더라고요. 다음 질문. 많이 듣는 노래. 원래는 그 볼빨간 사춘기에 나만 봄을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 샤워하면서 제가 샤워할 때만 노래를 듣거든요. 샤워하면서 블랙핑크의 라빠빠 라빠빠 라빠 워우워 라빠빠 라빠빠 블랙핑크 in the area 막 이런 그 요즘 나온 노래 아프카. 다음 질문. 최근에 본 영화나 책. 최근에 캡틴 마블 봤어요. 타인을 보고 매력을 느끼는 부분. 저는 인간적으로 보는 거는 그냥 뭔가 다정한 것 같은 거? 약간 연애적으로 보면은 나한테는 어디다 하고 나한테는 세상에 제일 잘하는 그런 사람. 남한테 뭐 어쩌든지 알게 뭐람. 근데 남한테 다 다정하면 안 돼. 그거는 문제 있음. 다음 질문. 배우고 싶은 기술이나 취미. 아, 저는 진짜 그 믹싱하는 기술을 배우고 싶어요. 믹싱. 다음 질문. 양치할 때 치약 먼저인지 물 먼저인지. 저 치약 먼저예요. 치약 먼저 놓고 그 다음에 물칠해요. 샤워할 때 머리, 몸 뭐가 먼저인지. 저 머리랑 몸이랑 같이 들어가요. 샤워기 켜놓고 위에서 물 내려오는 거에 바로 그냥 몸 집어넣어버려서. 다음 질문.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 엄마 얼굴 보기? 엄마 얼굴 보고 나면 컴퓨터 켜기. 컴퓨터 켜서 유튜브 댓글 보면서 반응 보기. 다음 질문. 안경테 색. 안경테 색이 금색입니다. 다음 질문. 다른 나라에서 산다면 어디에서 살 건지. 저는 디즈니 월드 옆에 살아보고 싶어요. 그 파리인가 어쩌고에. 그냥 이유는 없어요. 그냥요. 멋있잖아요. 다음 질문. 어떤 계절에서 태어났는지. 저 제 생일이 4월 6일이라서 4월 봄에 태어났어요. 질문. 스트리머를 하지 않았다면 무슨 일을 했을 건지. 저는 아마 다니던 회사를 계속 다녔겠죠? 아마 대기업 다녔었으니까. 그 회사에서 계속 공장 들어가가지고 일을 했겠죠? 그 생산직일을. 다음 질문. 게임 말고 다른 거 좋아하는 거 있는지. 게임 말고 다른 거 좋아하는 거 솔직히 말하면 없어요. 태어난다면 뭘로 태어날 건지. 전 다시 태어난다면 제발 내 지금 현재의 기억을 가진 나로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어. 다음 질문. 강아지를 키운다면 이름을 뭘로 지을 건지. 수박한, 수수한, 투박한 이름을 좋아해서 아마 덕팔이나 춘삼이 이런 걸로 짓고 싶어. 다음 질문. 내 태몽이 무엇인지. 글쎄요. 태몽이 무엇일까요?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엄마 지금 바빠가지고. 인생 웹툰, 인생 간식. 트레이스라는 웹툰을 많이 좋아해요. 그 다음에 월요일 웹툰인데 트레이스라고 진짜 엄청 오랫동안 연재한 건데 제가 그 오랫동안 연재한 걸 하나도 빼지 않고 다 봤거든요. 시즌 1부터. 근데도 계속 스토리가 정말 잘 이어지고 진짜 여운 남고 너무 좋아해. 인생 간식이라는 건 없는 것 같거든요. 딱 머릿속에 생각나는 맛있는 간식을 뽑으라면 눈에 띄네가 좋은 것 같아. 눈에 띄네 맛있었어. 다음 질문. 카페 가는 걸 좋아하는지. 좋아해서 간다면 뭘 좋아하는데 카페를 가는 것 자체를 일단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별로 안 좋아해요. 나가는 것 자체를 안 좋아하니까. 그걸 만약 가게 된다면 딸기 스무디 아니면 딸기 요거트 말고는 안 먹어요. 먹어도 자바칩 달린 초코 그 맛, 커피 말고. 다음 질문. 가봤던 곳 중에 제일 좋았던 곳. 제주도가 제일 좋았어요. 다음 질문. 평소에도 말을 많이 하는지.
평소 게임할 때는 말을 많이 안 하는데 사람 대 사람으로 그냥 있을 때는 말이 많아요. 현재 제일 가지고 싶은 거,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방송용 컴퓨터를 좀 바꾸고 싶어요. 그것도 싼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오래되고 그래서 그런지 렉 걸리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좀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다? 사주. <laughs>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사주를 딱 한 번 봤거든요, 살면서. 재작년 12월인가 그럴 거야. 다음 질문. 스트레스 해소법. 위에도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게임을 합니다. 학교 다닐 때 제일 재미있었던 과목. 국어랑 체육이요. 국어는 국어 선생님께서 항상 그 지문을 한 단씩 읽는 거를 시켰었는데 저는 그 한 단이 제발 내 읽는 부분이 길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 그 읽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체육은 그냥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배드민턴 맨날 친구랑 학교 마치고 그 중학교 때 마치고 막 5시부터 막 저녁 8시까지 막 치면서 같이 태릉초에서 만나자면서 친구랑 그 지랄 했던 적이 있어요. 좋아하는 색깔 3개 탑3. 일단 분홍색 계열, 빨간색 계열, 그 다음에 이제 검정색 좋아요. 다음 질문. 형제가 생긴다면 어떤 형제를 바랄 것인지. 저는 일단 동생은 필요 없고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오빠나 언니에 대해서 엄청 로맨틱한 그런 걸 가지고 있거든요. 일단 오빠나 언니 둘 중에 뭐 상관없고 둘 다 존나 키가 크고 존나 예쁘고 잘생기고 존나 오지고 지려야 됨. 그리고 내가 다닌 학교랑 같이 다니고 있는데 거기에 짱을 먹고 있어야 돼요. 공부도 잘하고 친구도 많고 나한테도 너무 잘해주고 그냥 부모님도 잘하고 완벽해. 친구들도 다 잘생기고 예뻐. 그리고 막 나를 무조건 나를 사랑해. 그런 사랑이 아니고 진짜 우애가 깊은 거죠. 엄청난 거지. 그 내가 울고 있으면은 막 다 죽여줄게 막 이러고 진짜 죽이고 막 비 오면은 막 우산 없었지 막 언니가 오빠가 그럴 줄 알고 가져왔어 이러면서 아 뭐야 언니 뭐야 오빠 이러면서 고마워 이러고 막 친구들도 막 너는 그런 오빠 너는 그런 언니 있어 좋겠다 이러면은 나는 이제 그걸 모르는 거지. 다 그런 줄 아니까. 왜냐면 나의 언니 오빠는 그러니까. 그래서 뭐가 좋아 너네 언니 오빠 다 그러잖아 막 이러고 막 그 사람들이 뭐야 재수 없어 막 이러는 약간 그런 거, 그런 로망이. 다음 질문. 내가 연기했었던 캐릭터 중에 가장 최애 캐릭터와 이유. 투더문에 나오는 그 여자아이, 걔가 뭔가 제일 기억에 남고 뭔가 잘했던 것 같아서. 근데 이것도 기억 조작일 수도 있어. 기억 조작일 수 있는데 그냥 그렇다고. 한 끼 야채만 먹기. 운동을 2배로 하기. 운동을 2배로 하고 야채를 절대 죽어도 먹지 않는다. 다음 질문. 돌잡이 때 뭘 잡았는지. 이것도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아까도 말했듯이 엄마가 바빠가지고 제가 꼭 다음에 댓글로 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본인의 옷장 5글자로 표현한다면?
나쁘지 않아. 다음 질문. 아픈 곳 없는지. 현재는 없습니다. 다음 머리색은 뭔지. 아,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냥 이대로 검은색 덮어버릴까 하고. 다음 질문. 버킷리스트. 그래도 죽기 전에 평균 시청자 1000명 정도 찍어볼 수 있을까? 그냥 방송 키자마자 막 주르르 누아 누아 오늘도 왔어요 막 이런 식으로. 꿈이지. 스피디하게 한번 100여 가지의 질문을 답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만족하셨나요? 좀 뭔가 대충 얼버무려 넘어간 게 많아서 좀 그렇긴 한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만약에 더 많은 구독자들을 가지게 된다면 다음번에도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누바 누바 뿅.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안녕.